네, 안녕하세요. 표현하는 사람 이소현입니다. 안녕하세요. 광주에서 여러 매체로 시각예술을 하고 있는 이소현이라고 합니다. 저를 좀 더 다채롭게 표현하고 싶었습니다. 제가 본 것들을 좀 더 다양하게 표현하고 그것을 다른 분들과 이제 소통을 하는 거죠. 좀 더 저를 사랑하기 위한 일이기도 했어요. 예술이라는 말보다는 표현이라는 단어를 쓰고 싶은데, 저한테 있어 표현이라는 건 저를 좀 더 사랑하기 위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. 여기서 더 달리고 싶다? 끊임없이 그냥 계속 표현하고 싶다? 좀 더 다양하게 다채롭게 좀 욕심을 많이 부리고 싶어요. 그래서 하고 싶은 게 많은 만큼 그만큼 많이 봐야 되고 많이 들어야 되고 많이 소통을 해야 되고 좀 바쁠 것 같긴 합니다. <laughs> 이대로 저를 계속 표현하고 싶어요. 좀 더 다양한 예술가들과 표현을 함께 해보고 싶습니다. 어떻게 보면 다 같이 한 길을 함께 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자신의 길을 꿋꿋하게 가는 것? 그게 자신만의 어떤 신념이 되든 철학이 되든 그거를 자기들만의 이야기로 꿋꿋하게 표현해 나갔으면 좋겠어요.